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구원의 망대를 세웁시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구원의 신비입니다. 오늘이 12월 1일이고 벌써 12월이 되어졌습니다. 2024년을 시작한 지가 어제 같은데 벌써 11개월이 지나갔습니다. 이제 12월 1일이 되어지고 지나간 시간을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2024년 하루하루를 살면서 깨달아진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서론에 내 인생은 내 것이 아닙니다 라는 것이 깨달아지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내 인생이 내 것으로 착각하고 있는데 실상은 내 인생은 하나님이 주신 인생입니다. 시편 127편 1절과 2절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여러분, 여기에서 집이나 또는 성 대신에 여러분 인생을 한번 넣어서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내 인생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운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내 인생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여러분, 우리가 내 인생이 내 뜻대로 되어졌습니까? 내 인생이 내 생각대로 되어졌습니까? 어떤 경우에는 내가 생각한 것 이상으로 하나님의 큰 응답을 받은 때도 있고, 어떤 때에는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 더 큰 축복을 받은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떤 때에는 내 생각보다 영 미치지 못하는 그런 시간표 속에 우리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내 뜻과 내 계획대로 내 인생이 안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간을 주셔서 우리가 시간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간이요, 하나님이 주신 경제요, 하나님이 주신 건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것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간, 이 경제, 이 건강을 가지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청지기입니다. 그래요, 우리는 주신 것을 받은 그것을 관리하는 청지기일 뿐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취해 가시면은 다 놔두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 한때 세계를 제패했던 로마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의 길은 두말할 나위도 없습니다. 이런 모든 성도의 모든 길은 반드시 세계복음화로 통합니다. 여러분이 지나간 인생길을 잘 살펴보십시오. 어쩌다가 교회 나갔는데 구원받게 되고, 가정이 구원을 받게 되고, 가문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응답은 지금도 계속되어집니다. 앞으로 우리 짱믿음의 가정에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까? 이 시간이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반드시 가정, 가문 복음화를 통해서 세계복음화의 그 응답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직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하나님의 역사의 흐름 속에 잠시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가정과 가문의 응답과 축복들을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또한 성도에게 일어난 모든 일은 세계복음화의 이정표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그때에 문제를 보지 마시고 내가 어디로 가야 될 것인가 이정표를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갈등이 올 때에, 위기가 왔을 때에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려주는 사인입니다. 문제, 갈등, 위기는. 그러면은 그 사인의 시간표에 우리는 뭘 봐야 될 것인가? 문제를 보지 마시고 여러분 이정표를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나간 우리 인생의 모든 과거들을 자세히 살펴보면은 모든 걸음걸음들이, 모든 사건들이 다 하나님의 귀한 이정표였어요. 저는 원래 부산에서 태어났다가 대구로 와서 이제 노원동에 살고 있다가 평리동으로 이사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은 이제 조금 이 집이 되어지니까 옆방에 세를 놨는데 어머니는 천주교인이고 딸은 기독교인입니다. 이제 옆방 누나로 불렀는데 그 옆방 누나가 저희 형과 또 동생들을 데리고 교회를 나갔습니다. 그게 평원교회예요. 저는 전학을 왔기 때문에 학교 생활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느 날 가까운 친구가 자기 집에 놀러 가자는 거예요. 놀러를 갔는데 놀러 간 그 밑에 평원교회가 있는 겁니다. 그럼 모든 일, 이사를 한 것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이정표요. 내가 그 친구를 만난 것도 우리 인생의 이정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어려운 모든 것 가운데도 반드시 하나님의 이정표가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를 당했을 때에 여러분 갈보리 산의 그 이정표를 보시길 바랍니다. 갈보리 산의 이정표가 뭡니까? 예수가 우리 인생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시다. 여러분들에게 내가 예수님 믿었는데 왜 우리 가정 가문에는 이런 어려움들이 올까? 그때는 감람산 이정표를 보라는 거예요. 내가 가야 될 길이 감람산 이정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흑암 나라를 꺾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에 임해야 되는구나. 그래야지만 가문에 내려오는 모든 저주 재앙이 끊겨지는구나. 그래서 가문 복음화가 되어지는구나. 여러분, 우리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을 때에 우리는 마가다락방 이정표를 봐야 됩니다. 나를 보면 낙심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이정표를 보면은 내가 가야 될 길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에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힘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그 내용을 잘 기록한 것이 천로역정이지 않습니까? 이제 기독도가 크리스찬이 구원받고 모든 가는 길마다 문제, 사건, 위기, 갈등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그에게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끔 인도해 주시고 이정표를 보여주십니다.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길이 뭡니까? 안디옥을 향하여서, 아시아를 향하여서, 저 마게도냐의 흑암 문화를 꺾고 이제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로마를 향해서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이정표를 줄 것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시작도 중요하지만 시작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마무리입니다. 마무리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 이 12월 한 달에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인생을 바라보고 이제 지금부터 내 인생의 모든 길은 세계복음화로 통하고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은 세계복음화의 이정표다. 그러면은 12월 한 달 동안은 이제 내가 내년에 어떤 이정표를 바라보고 내가 인도를 받아야 될 것인가 점검하시고 확인하시는 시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로마서 이 말씀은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로마서의 말씀을 봤습니다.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는 오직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12장부터는 복음 가진 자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 로마서 1장부터 11장까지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정확하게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로마서 1장은 뭡니까?
복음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럼 왜 우리에게 복음이 필요한가? 로마서 1장 18절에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각 사람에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났습니까? 로마서 3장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피할 길은 없습니까? 로마서 6장 23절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피할 길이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인간의 노력은 헛것입니까? 헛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는데 바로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로마서 8장 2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로마서 10장 10절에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면 결코 신앙생활은 짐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참된 평안이요, 해방이요, 자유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부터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게 바로 로마서 10장과 11장의 말씀입니다. 이 복음과 이 구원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느니라. 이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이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에 대한 마지막 말씀으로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신비가 얼마나 놀라운가. 신비라는 말의 뜻은 사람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것, 사람의 머리로는 깨달을 수 없는 것을 신비라고 합니다. 이러면 구원은 인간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도 없고 깨달을 수 없는 신비입니다. 그래서 오늘 로마서 11장 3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여러분, 우리 머리로 하나님의 그 지혜와 지식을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깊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똑같이 교회를 나왔는데 어떤 사람은 구원받고 어떤 사람은 구원받지 못하고, 이 구원의 신비라는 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신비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땅에서의 모든 사명을 다 하고 이 땅 떠나는 날 이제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되겠죠. 주님 부르시는 그 순간에 눈을 감았다가 이제 눈을 딱 뜨면은 이제 천국에 가게 됩니다. 그때 아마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거예요. 세 번을 깜짝 놀라게 됩니다. 첫 번째 놀라움은 뭡니까? 눈을 떠보니까 천국이에요. 내가 지금 천국에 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인간이, 나 같은 사람이 천국에 온 것에 대해서 놀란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Oh my God. 아니, 그동안에 그렇게 예수님 믿으라고 했는데도 안 믿었던 그 사람, 우리는 잊어버렸는데 나중에 누군가를 통해서 예수님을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에 왔네요. 그래서 우리가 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복음은 차별이 없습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면 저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내가 포기한 것이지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세 번째 놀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신앙생활 잘했던 사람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에 이런 일이, 아니 그렇게 잘하는 것 같았는데 왜 지금 보이지 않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가면은 세 번 놀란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놀람은 얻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자녀들과 함께 또 여러분 가정에서 늘 점검하시고 또 12월 한 달 동안 계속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12월 24일에 25일에는 우리 생명초청입니다. 한 영혼이라도 우리를 통하여서 복음을 들을 수 있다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입니까? 자, 그렇다면 오늘 구원에는 어떤 신비가 숨어져 있습니까? 그 첫 번째는 구원의 신비, 첫 번째는 구원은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모습을 보면은 잘 이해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원래 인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죠. 창세기 1장 27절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육신을 가진 영적 존재인 거예요. 그러면서 창세기 2장 17, 15절에 그 아담을 이끌어서 에덴 동산 가장 완벽한 곳에 우리를 두시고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에덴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이 영적 사실에 대한 눈을 우리는 반드시 떠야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속여서 죄를 짓게 만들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때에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또다시 구원의 작품을 만드셨습니다. 그게 바로 창세기 3장 15절, 우리로서는 해결할 수 없으니까 여자의 후손이 너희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기에 대한 확실한 증거로 21절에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피제사에 대한 확실한 증거, 보혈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고 난 다음에 나뭇잎으로 모든 것을 가렸지 않습니까? 얼마를 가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해서 짐승을 잡아가지고 그 가죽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심으로 모든 부끄러움과 모든 수치를 다 가려주셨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구원의 신비 첫 번째는, 구원은 하나님께서 계획을 하셨고, 구원은 하나님께서 완성을 하셨고, 구원은 하나님께서 지금도 성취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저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건 우리 영역이 아니에요. 우리는 뭐만 하면 됩니까? 옆방 누나가 우리에게 복음을 전했듯이, 내 친구가 나에게 교회에 놀러 가자고 이야기를 했듯이, 우리는 계속적으로 이 복음을 전하면 되는 겁니다. 오늘 구원의 신비 두 번째는, 구원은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방법으로는 절대 불가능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아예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가 독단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말한 적이 없습니다. 구원의 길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것이지, 석가나 맹자나 공자나 많은 사람들이 훌륭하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구분을 잘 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 일을 알지 못하고 기독교는 독단이다, 아니 생명 살리는 길이 여기밖에 없는데 그걸 강조한다고 해서 독단이라 하는 것은 오히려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편협적인 것이지 우리가 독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종교와 복음을 잘 구분을 해야 됩니다. 종교는 사람이 만든 것이요, 이 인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스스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얼마나 우리가 존경받을 만한 일입니까? 그러나 존경받을 만한 일이지 구원받을 만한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범죄 이후에 인간은 말할 수 없는 저주와 재앙과 영원한 멸망의 늪에 빠졌습니다. 그 증거가 뭡니까? 죽음입니다. 그 증거가 죽기 이전에 죽음에 대한 공포요, 두려움이요, 이 땅 살아가는 동안에 끊임없이 다가오는 이 저주 재앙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해결해 보려고 많은 몸부림을 쳤지만은 그러나 점점 더 저주 재앙 속에 늪 속에 빠져있는 우리 자신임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까? 우리 부르짖음이 아닙니다. 내가 무언가를 깨달아서 내가 구원을 얻게 된 것이 아니라 구원의 동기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너무나 감사하지 않습니까? 요한일서 4장 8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근본이 사랑이세요. 하나님은 지금 불신자도 이런 상태 가운데 망해가는 것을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분법적인 사고관을 버려야 됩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대단한 사람이요, 복음을 전해도 받지 않는 저 사람은 멸망할 사람이다. 그거는 아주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시간표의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시간표를 바라보며 사랑의 하나님을 전해야 되는데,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죄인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장 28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21절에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자기 백성을 자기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그 예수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입니까? 바로 마태복음 16장 16절에 그 예수는 아기 예수가 아니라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구원의 신비 두 번째는 뭡니까? 우리가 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태어나기 훨씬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구원에 일평생 감사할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복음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당하고 있습니까? 아무리 헌신을 해도 우리는 이 구원의 빛, 이 구원에 대한 감사를 다 갚지 못합니다. 오늘 2024년 마지막 우리가 12월 한 달만이라도 구원의 감사가 회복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 번째 구원은 300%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세상은 그냥 우리를 위해서 어떤 제도를 만들어 두면은 그 제도가 끝입니다. 자기가 알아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과 동시에 과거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습니다.
저주에서 축복으로 우리 삶을 완전히 바꾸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또한 우리는 구원과 동시에 현재 문제 완전 해결입니다. 우리는 모든 재앙에서 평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뭐냐면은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완전히 해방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과 동시에 우리 인생의 모든 미래 문제 다 해결되어졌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미래를 위해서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미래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 근심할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멸망에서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에 우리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 시민권이 하늘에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 천국의 축복들을 누리고 살 수 있는 자가 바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구원의 신비를 우리는 어떻게 누려야 될 것인가? 왜냐하면 구원은 구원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다면은 오늘 여러분들이 결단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현실에 믿음으로 고백해야 될 게 있습니다. 문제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갈등은 갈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위기는 위기가 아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회요, 내 삶의 이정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에 속지 않게 되길. 여러분, 구원이란 것은 완벽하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은 절대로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11장 29절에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영혼에 각인시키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은사는 뭐냐? 여기에서 말씀하는 은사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달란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베푸신 은혜를 은사라고 합니다. 여기에서의 부르심은 사명으로의 부르심이 아니라 구원으로의 부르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은 같은 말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위해서 베푸신 은혜와 구원을 위하여 부르신 그 부르심에는 하나님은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자, 후회가 없다는 말이 뭡니까? 우리 원문에 보면은 후회가 없다는 말은 취소가 불가능하다, 변경이 불가능하다란 말입니다. 구원은 반품 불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에는 시행착오라는 그런 단어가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시행착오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것은 완벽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은 완벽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완벽한 구원의 확신을 24시 늘 가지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되묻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삼집중 아침에, 낮에, 밤에 이 12월 한 달만이라도 이미 날마다 내게 주신 이 구원, 완전한 구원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완전한 구원의 신비를 여러분 누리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8장 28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무엇을 이룬다고요? 선을 이루느니라. 문제에서 답을 찾게 될 것이며 갈등 속에서 갱신하게 될 것이며 위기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기회를 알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완전한 구원의 망대를 세우기만 하면 됩니다. 구원받은 자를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우리는 원하지 않았는데 우리를 가정과 가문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할 수 있는 선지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뭐만 하면 됩니까? 우리 가정 가문 살릴 수 있는 3세팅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왕이요 선지자요 제사장이기 때문에 나를 복음의 플랫폼으로, 나를 복음의 파수망대로, 나를 복음의 안테나로 세우면 됩니다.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12월 현장 심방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이제 현장 살리는 참 축복을 그 현장에서 구원의 신비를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일평생 이 구원의 신비를 깨닫고 날마다 누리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